아니, 그냥 연막 한 번 잘못 깔았다고 계속 그랬던 거라고?
응응응. 약간 인생이 좀 불만이 많으신 분이셨어요.
아, 진짜 싫다.
근데 원래는 재밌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.
그건 맞긴 해. 아, 요 며칠 안 했더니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, 또.
편하게 하십시오. 저도 좋습니다.
나도 요새 진짜 완전 즐겜 그거라서. 그래서 승준이랑 발로란트를 하거든?
네.
그래서 막 팀보에서 막 떠들면서 놀아.
아,
놀면서 해. 막 죽어도 막, 야, 미안하다, 미안해.
놀면서 해야 재밌지.
어, 막 이러면서. 아, 진짜 미안하다. 이러고. 그러면은 막 싸우고 이런 그런 분위기 자체가 조장이 안 돼서.
첫판임.
나도임. <laughs> 나도 마크하다 왔음. 아, 체임버 개사기야, 진짜.
와, 개많다, 개많다.
온다.
어디에 있지?
A예요? 아, B예요?
어, 아직 있어, 이 앞에.
어머, 누구세요?
조심, 조심, 조심.
재장전 중.
잠깐, 미드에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 미드는 없고.
B에서 적 발견.
애들 올 때까지 기다리자.
재장전 중.
애들, 아니,
설치해요.
아, 큰일 났네.
스파이크 설치.
여기로 나갔는데, 메인으로? 나이스.
재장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후방, 후방.
아!
아, 까비, 까비!
너무 아깝고.
근데 잡아볼게.
나이스.
<laughs> 이게 클래식 우클이다, 이 녀석.
재장전 중.
<laughs>
<laughs> 점프 샷.
버튼을 누르고 식은 죽 먹기지.
너무 멋있고.
고마워, 레이나.
음.
팀보 안 좋은 점, 단점. <laughs> 갑자기 듣기 싫은 소리 나오면은 <laughs> 당황스러워.
<laughs> 맞아. 아, 저 어제 새벽에 발로란트를 하는데 그때 술을 다 깬 상태였거든요.
응, 응, 응,
근데 제가 연막을 아이스박스에서 백업을 오는데 뒤를 도는 체임버한테 A 메인 연막을 친 거예요.
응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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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 실수로. 그래서 막 그거 하자마자 그 체임버가 아니 씨 이러면서 존나 욕 박는 거임. 아니 그냥 여성분이셨어요.
아, 여성분이었어?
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, 죄송해요 이러고 <laughs> 그러다가 이제
다 털리지, 왜? 잠깐만.
네, 끝나고 얘기.
놈들을 쓰러뜨려. 한 명 발견.
나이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여기 스파이크.
뭐야, 스파이크 왜 여기 있어? 거기 피닉스랑 오멘 둘 다 들어갔거든?
냄.
오멘도 있어. 아, 오멘 컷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킬조이를 못 봤어.
근데 왜 스펙터가 두 자루지?
그러게요.
여기 레이나 아까 한 마리 있지 않았어?
아무튼 그래서 칭찬했더니 체임버가 잘하시네요 라고 칭찬했는데 존나 띠껍네 이래가지고 개 상처받고 다신 팀버 안 하겠다고 다시 막.
응, 응. 어. 아, 진짜?
네.
아니, 그냥 연막 한 번 잘못 깔았다고 계속 그랬던 거라고?
응응응. 약간 인생이 좀 불만이 많으신 분이셨어요.
아, 진짜 싫다.
근데 원래는 재밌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.
그건 맞긴 해. 어우, 체임.
여기 조심해.
어, 잠깐만. 어, 쉣!
어, 돌릴 듯.
이러면 돌릴 가능성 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미드 봐야겠다, 나는.
와, 너무 많은데?
아군이 한 명 남았.
어, 너무 많아. 얘네 다 들어왔어.
같이 할걸.
아, 까비.
까비.
내 여기 문이 닫혔어가지고.
총차이.
체임버는 내가 처치하지.
여기서 진짜 체임버 무조건 딴다. 자꾸 찔끔찔끔 나와, 아주. 죽어.
나 보고 싶었지?
응? 아무것도 못하잖아, 너. 미친!
놈들을 쓰러뜨려. 놈들을 처치해.
개 많은데? 잠깐만. 나무에 많은데?
내가 찾아.
어, 깜짝이야. 미친.
조심해. 나무 쪽 조심해. 나 나무 쪽 못 봐주는 중.
꼼짝 마. 여기 조심해. 좋은 꿈 꾸라고.
오면 하나 더 있어. 나무 조심.
여기 조심해.
네. 킬조이 124. 아, 헤드 맞췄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처치.
개딸피. 와인에 있음.
30초 남았습니다.
오케이.
나이스.
내가 널 훤히 꿰뚫었지? 어디 숨었어? 놈들을 쓰러뜨려.
사이트 들어갔다, 이거.
설치 안 했죠.
어.
꼼짝 마.
미드 조심해야 됨.
안 보일 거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, 미친.
체임버 못 봤어.
체임버 안 해.
안 해? 오케이. 나이스.
굶주려 있는데.
이런 애들이, 어, 그래도 치네? 이런 애들이 안 치는데.
수비팀 승리.
<laughs> 안 치고.
하.